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마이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K5 3세대 2.0 노블레스 가솔린 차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21년 12월식, 그러니까 22년식이 되겠고요. 14,000km 사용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8124 K5 차량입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14,000km 밖에 사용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21년 12월식, 22년식이고요. 그리고 검정색 차량입니다. 타이어 휠 상태 모두 신차 느낌 그대로 납니다. 뒤에 상태 아주 좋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잘 작동합니다. 조수석 쪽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차가 빛이 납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면 운전석 쪽에 또 도어도 우드로 되어 있고요. 보호용 필름 다 붙여놨고요. 운전석도 전동 시트 적용되고 차선 이탈 기능 들어가 있고요. 14,000km 뛴 차량입니다. 내비, 후방 카메라, 그리고 around view 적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까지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비닐도 떼지 않는 신차 느낌 나는 K5 차량입니다. 통풍 시트 적용되고요. 그리고 차량 walk-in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에도 열선 시트 들어오고요. 상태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14,000km 밖에 뛰지 않은 차량이라 신차 느낌 물씬 납니다. 조수석 쪽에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쪽에 보시면 시트 깔끔하고요. 안쪽도 관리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그리고 차 상태 매우 좋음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K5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